네, 안녕하세요. 뺑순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거는 제가 핑크홀에서 어, 물품을 구매해가지고 핑크홀에서 물품이 드디어 왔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는 책상을, 책상에다가 할 건데 후기 같은 것만 책상에서 할 거고 뭐 안 깔고 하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laughs> 이거를 완전 기다렸는데 우선은 에이포 용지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은 박스에 왔고요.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높이감은 조금 낮아요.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거든요. 제가 주소는 다 뗐고 이거 진짜 제가 설 전에 구, 설 전에 그걸 했는데 그 주문을 시켰는데 설이 껴가지고 엄청 오래 기다렸어요. 제가. 완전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네. 완전 빨리 뜯고 싶었는데 안 뜯고 있었어요. 일부러 영상 찍으면서 같이 뜯으려고 이렇게 뜯었고 헐 대박. 어 대박. 헐. <laughs> 헐 잠시만요. <laughs> 대박이야. 잠, 랩핑지가 덤으로 왔어요. 우선은 요거랑 헐 잠시만요. 헐 대박인데? 헐 대박. 우선 박스는 비었고요. 우선은 대박. <laughs> 잠시만요. 저 지금 완전 깜, 깜짝, 깜짝 놀랐는데 제가 원래는 요 원, 그 몽키 뭐, 뭐지? 그거 그 랩핑지를 시켰는데 깜짝 놀랐어. 이거 있는 거 보고 바뀐 줄 알았는데 덤으로 왔, <gasps> 덤으로 왔어요. 두께 봐. 두께도 짱인데? 이제 이걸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 먼저, 아니다, 이거 말고 이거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비닐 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 뽁뽁이에 포장이 되어 있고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제가 여기서는 얼마, 얼마를 시켰지? 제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만 사천 얼마를 샀던 것 같아요. 우선 뽁뽁이가 있고 뽁뽁이는 제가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 이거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고요. 이건 사천 얼마인가 오천 얼마인가 했던 것 같아요. 주문 내역서가 없어가지고 정확하게 못 보여드리는 거는, 네, 못 알려드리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이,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다 써가지고 하나를 샀어요. 근데 어, 이거 약간 쪼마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뭐지? 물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뭐지? 뭐지? 이건 제가 이따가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따가 제가 이거는 보도록 하고 이백 그램 샀고요.
다 썼는데 딱 다시 딱 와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코 플라스틱 점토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고춧가루 표현제를 샀어요. 이건 구백 원이었고요. 구백 원이었던 것 같고, 이건 제가 파슬리 가루 표현제만 있고 고춧가루 표현제는 없어가지고 샀습니다. 이거랑 요거. 요거는 디자인 커터인데요. 이거는 제가 좀 더 정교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샀어요. 여기 이렇게 뚜껑? 맞, 맞나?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 열어서 칼라를 꽂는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 커터도 왔고요. 이런 디자인 커터 제가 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 디자인 커터도 왔고, 제가 마스킹 테이프도 시켰어요. 근데 이거는 이천 얼마지? 이천, 이천 얼마냐? 근데 저 마스킹 테이프 어떻게 뜯지? <laughs> 어떻게 뜯지 마스킹 테이프? 잠시만. 아, 안 찢어지겠죠? 어떻게 뜯는 것이요? 음, 가위 출동. 어, 됐다. 헛, 으아. 헛. 됐다. 요런 마스킹 테이프가 왔어요. 요거는 뭐지? 그 화이트로 샀고요. 거기 레드랑 화이트, 블루, 레드, 아니 아니 레드래. <laughs> 핑크인가? 그렇게 있었는데 요렇게 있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꽃 마스킹 테이프 샀습니다. 요렇게 마스킹 테이프도 있고, 헐, 그리고 대망의 랩핑지와 이거 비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헐, 대박. 근데 진짜 어떻게 랩핑지 인스도 덤으로 보내주셨는데 우선은 어, 잠시만. 어? 우와, 색깔 다른 것도 있어. 대박, 대박인데? 헐, 원래 이렇게 랩핑지 덤을 많이 주시나? 우선 제가 요런 랩핑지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모조지고요. 뒤에는 별이고 앞에는 원숭이가 그려져 있는 되게 귀여운 원숭이가 그려져 있고, 잠시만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으아, 꾸겨질 것 같아서 두께는 요 정도? 요 정도 되고, 요 랩핑지는 제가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제가 아, 그 뭐지? 스노우지도 있었는데 모조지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냥 모조지로 샀어요. 스노우지는 어차피 다 품절했더라고요. 여기다 다시 넣어야겠다. 구겨질 것 같아서.
좀 빨리빨리 하네. 이거 오래 하고 싶은데, 오래 찍고 싶은데. <laughs> 오, 완전 기분 좋다. 제가 이거 진짜 오래 기다렸거든요. 일주일 넘게 기다렸거든요. <laughs> 어쨌든 요런 제가 산 랩핑지고, 요거는 육천오백 원을 주고 샀어요. 이거 하자는 육천 원도 있었는데 하자는 다 팔렸고요. 어차피 저는 하자 안 살려고 했고 그냥 이걸로 살려고 했고. 헐, 그리고 대... 어, 잠시만. 랩핑지 덤이 왔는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게 연두 색깔이랑 노랑 색깔 그 꽃 랩핑지인데, 아, 뭐였지? 아, 제 이름을 까, 다 까먹어서. 우선 요것만 해도 두께가 요 정도가 되고요. 적어도 열 장은 특히 넘어 보이는? 이게 제일 많이 왔고, 그리고 요게 한 장씩 왔어요. 요거는 요 연두 색깔 요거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여기는 하늘색, 뒤에는 핑크. 이렇게 되게 이쁘죠? 요런, 요런 디자인의 꽃 랩핑지가 왔고, 요것도 요건 여기 뒤에는 핑크, 여기 뒤에도 파랑. 아니, 여기 앞에는 핑크, 여기 뒤에는 파랑. 꽃, 이거 색깔은 똑같은데 비슷한데 꽃 그림이 다른 거. 헐, 어떡해. 대박이야. <laughs> 완전 감사하고, 이렇게 랩핑지 덤까지 이렇게 왔고, 이거 합치면 스무 장은 넘어 보이는데 헐, 대박이다. <laughs> 그리고 펭귄프렌즈 떡매 이거 샀어요. 요건 백 매고, 아까 제가 산 랩핑지도 육천오백 원에 백 매이고요. 백 매가 아닐 수도 있고 백 매가 넘을 수도 있어요. 저는 백 매인 것 같고, 저는 네, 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백 매가 아니어도 랩핑지 덤을 저렇게 받았, 받았으니까. <laughs> 우선 요건 펭귄프렌즈 떡매 이거 라임 색깔을, 라임 색깔을 주문, 주문을 했고, 두께는 요 정도? 대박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이쁘다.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떡매 맞고, 저거는 이천 원인 것 같아요. 네 종류가 있어요. 보라 색깔, 분홍 색깔, 하늘 색깔인가? 그거랑 라임 색깔. 저는 라임 색깔로 주, 주문을 했고, 그리고 요거 헐 대박. 인스덤. <laughs> 인스덤이 왔는데 요거랑 요런 주황 색깔? 뭐 핑크핑크한 거? 이런 거랑 요거 파랑 색깔. 어? 이거 두 장 왔네요. 이거 두 장. 이거 파랑 색깔이 물씬 <laughs> 느껴지는 요런 파랑 색깔 인스 두 개랑 나머지는 다 요런 거. 이 비슷한 거 아닌가? 뭐 다르네? <laughs> 비슷하게 생겼구만. 요거, 요거 한 종류로 세 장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여섯 장이 왔고요. 인스 덤은 여섯 장이 왔고, 랩핑지 덤은 적어도 스무 장은 넘어 보여, 넘어 보이거든요. 헐, 대박이야. 깜짝 놀랐어, 진짜로. <laughs> 자, 핑크홀에서 첫 구무, 첫, 첫 주문이라서, 첫 구매라서 저는 이렇게 산 것들을 보여드리자면, 디자인 커터도 저 이만 사천 얼마를 산 거 같, 이만 사천사백 원인가? 그렇게를 샀었어요. 어, 근데 진짜 덤들, 덤, 덤 대박, 진짜로. <laughs> 덤 완전 감사드리고요. 진짜 진짜 제가 앞으로도 핑크홀에서 많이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핑크홀 구매, 아이고, 핑크홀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뺑순이었습니다. 빠이. 완전 감사드려요.